서연이에요. 오랜만에 또 나왔습니다. 딱딱딱딱딱딱딱딱딱. 오늘은 오랜만에 돌아온 기념으로 슬라임 안 하고 새로운 것을 해보려고 하는데요. 무엇인지 아세요? 모르시겠지요? 이 보석, 보석 십자, 보석 십, 보석 십사, <laughs> 나만 안 되는 건가? 보석 십자수 팝톡, 팝, 팝톡을 해볼 거예요. 그럼 준비되셨나요? 그러면은 바로 고고! 자, 먼저 내용물을 봐볼게요. 뒤로 가세요. 자, 먼저 내용물을. 아, 제가 이거 유튜브 찍을 생각은 안 하고 그냥 바로 하려고 해가지고 그냥 음, 샀는데 샀는데 음, 유튜브 갑자기 생각이 나가지고 이거 다시 넣었기 때문에 원래는 이렇게 돼 있지 않았습니다. 이게 되게 좋네요. 여기 저는 이것만 있을 줄 알았는데 서비스로 이런 것도 있어요. 정말 좋군요. 핸드폰 이 작은 게 있었는데 어린이날쯤에 바꾸기로 했어요. 그래가지고 좋을 것 같네요. <laughs> 자, 먼저 여기에는 요런, 이게 이름이 뭐지? 접착 고무랑 전용 펜이랑 여기 여기다가 요런 비즈를 넣을 수 있는 트레이랑, 그리고 이거는 보석 비즈. 이거는 알 거예요. 그리고 육, 오 번. 오 번. 이거는 저도 처음 봐요. 제가 원래는 요런 스티커만 해봤지 이, 이, 이런 거 팝, 팝톡은 못 해봤거든요. 이거는 아크림팝이래요. 아, 아크림판, 아크림판이래요. 그리고 이거는 스티커 도안, 이거는 우리가 그 핸드폰에 이렇게 착 하고 붙일 수 있는 팝톡이 들어있네요. 그럼 시작해볼까요? 먼저 여기 있는 거를 다 뜯어줘가지고 일단 가위가 필요할 것 같으니까 가위 좀 가지고 올게요. 바로 옆에 있어요. <laughs> 자, 여기 가위를 가지고 왔습니다. 가위를 사용할 때는 어 가위는 이렇게 하다 보면은 손이 잘릴 수 있고 피가 날 수 있기 때문에 어른들과 같이 하는 거 꼭꼭 잊지 마세요. 자, 이게 제가 요즘 오랜만에 오랜만에 했어요. 엄청. 이거 보고 싶어져요. 그러면은 제일 적은 일단은 먼저 노란색 먼저 해볼까요? 어때요? 좋아요? 일단 노란색 먼저 해볼게요. 가위로. 한 번 더 말하지만 가위는 위험한 도구이니 어른들과 꼭 같이 사용하도록 해요. 노란색은 되게 적은데 여기 비즈에는 노란색이 엄청 많이 있어요. 보여줄까요? 보세요. 이렇게 노란색이 조금인데 여기 엄청 많이 들어있네. 제가 안 보이실 거예요. <laughs> 잘 안 보이실 거예요. 자, 일단은 노란색 먼저 해봐요. 이거는 한번 뜯으면 이게 접착제가 다 갈 수 있기 때문에 빨리 해야 돼요. 그래서 말을 많이, 에, 벌써 사 분이나 했네요, 여러분. <laughs> 오랜만이어서 그런지 흥이 넘쳐가지고. 일단은 조금만 부을게요. 왜냐면 많이 부으면은 많이 부으면 만약에 다 못 쓰면 이거 다 두, 통째로 아무튼 부어야 되니까. 이거 저 집에 있어요. 펜까지는 없어. 그런데 여기가 할머니 집이기 때문에. 아, 요즘 아무튼 코로나 때문에 여러분 힘드시지요? 저도 힘들어요. 힘들고 요즘 학교에 생활하느라 네, 여러분은 보지 못했어요. 이렇게 접착제를 붙이면 이게 착 붙으니까 그거 하고 이렇게 착 붙이면 되게 쾌감이더라고요, 여러분. 저만? 아니지요? 아닐 거야. 저는 쾌감이더라고요, 되게. 이렇게 이거 이게 이렇게 착 붙고 이 여기 보이시나? 여기 이렇게 딱 노란색을 이거를 이렇게 촥 박고 딱 그 느낌이 너무 좋아요. 착. 여기 검정색 테두리 부분은 A를 해야 되기 때문에 뭔가 너무 직접 붙여가지고 하면은 그 A가 잘 안 되기 때문에 A가 검정색이에요. A가 잘 안 되기 때문에 이게 조절이 어렵네. 생각보다 되게 적다. 너무 적어가지고 엄청 많이 남는데요? 하나만 더 하면 이제 끝이에요.
오, 이거 다음 슬라임에다가 넣어볼까요? 제가 제몬이 좀 많거든요. 이거 제몬. 제몬에다가 막 넣어봐야겠다. <laughs> 호기심. 자, 이제 C를 해볼까요? C? C는 여섯 개만 돼가지고 손가락으로 빼면 되, 되지 않을까 싶어요. 빼면 될 것 같아요 라고 안 했어요. 빼면 될 것 같아, 같을 거 싶어요 라고 했어요. 뺄 거라고 <laughs> 안 했어요. 여러분. 하나, 둘, 셋, 넷, 다섯, 여섯 개 넘는 것 같은데 일단 요 정도. 여섯 개 넘는다. 일단 요 세 개 정도만. 아, 이거 구멍이 너무 작아요. 오락가락. 오, 됐다. 안 돼! 붙었어. 아, 붙으면 이거 잘 안 되는데요. 일단은 먼저 핑크 색깔도 볼터치 부분도 예쁘게 해줄게요. 여섯 개가 넘, 넘었다고 한다. 여기 위에 더 있기 때문에 일단은 반만 했는데, 반만 뗐는데 어떻게 될지 궁금해요. 제가 이거 옛날 때 보석 십자, 십자수를 한 번밖에 안 해봤기 때문에 잘 될지 모르겠습니다. 딱 하나 남는다. 제가 아쉽다. 딱 한 개 남는다. 아, 이거, 이거 뒤집어 있으면 이게 손으로 하면 이게 묻으니까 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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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이걸로 하다가 스트레스 받아요. 느낌 탓인가요? 아니겠어요. 여러분들도 보석 십자수 해보셨어요? 저는 해봤는데 되게 재밌어가지고 한 번 더 문구점에서 있어가지고 캣했죠. 히히. 자, 이제 핑크색이 좀 남았네요. 노란색 먼저 여기다 넣을게요. 잘 넣을지 모르겠다. <laughs> 좀 기다려주세요. 오, 다 안 들어갔다. 결국에는 더 나왔어요. <laughs> 자, 이제 하얀색 해볼까요? 일단은 다 쓴 거는 여기다가 넣어볼게요. 일단은 이제 하얀색을 해볼게요. 이를 해볼게요. 이. 얘는 한 요 정도 풀면 되려나? 접착제 뭔가 잘 안 붙을 때는 이거 접착제를 어? 이쑤시개를 어떻게 빼지? 저는 이거 빼가지고 했거든요. 빼가지고 잘 안 붙으면은 바로 이렇게 해가지고 쭉 바꾸고. 일단은 그냥 일단은 먼저 잘 안 붙을 잘 안 붙으면은 떼볼게요.
오! 안 돼! 그 다 튀었어. <laughs> 이렇게 흥미롭게 나갈 수 없지요. 하하하하하하. 오, 이거 거꾸로 붙으면 손으로 떼기 엄청 힘든 거 아시죠? 이렇게 해가지고 손 탁탁 찍히면 엄청 아파요. 공감해보셨을 거예요. 한 번이라도. 아, 어, 요즘 그 우리가 그 뭐더라? 제가 어 제일 빨리 올린 게 연필, 연필 그건가? 연필 반전그림인가? 아무튼 반전그림이잖아. 그거 이 개월이 지났는데 조회수가 너무 없어요. 아래 거 딱 하나만 내리면 되니 그것도 좀 봐주시면 좋겠어요. 아, 이거 이렇게 하다가 여기다가 해가지고 그거예요. 아파요. 털 빠지는 것 같아요. 초집중 모드. 아, 여러분이 너무 기다리는 것 같고 십 분이 벌써 지나가지고 이거 하얀색이랑 검정색은 다 하고 올게요. 뿅! 아, 여러분 다 못했는데 이게 너무 많은 것 같아가지고 요 작은 거는 우리가 하고 우리는 저는 이거 화면을 끄고 이 큰, 음, 공룡? 드래곤? 예, 공룡? 공룡. 요 공룡을 완성해 오겠습니다. 그러면은 이 화에서 만나요. 안녕!